오사카에서 대한뉴스 이덕특파원의 보도. 오사카의 재일동포 교육기관인 백두학원 산하의 건국 초중고등학교가 30년 만에 태극기를 게양하고 광복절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백두학원은 해방 이듬해인 1946년에 개교한 이래 중립적인 운영 등으로 그동안 태극기의 게양도 못해왔습니다. 그러던 것이 지난 8월 15일에는 당당히 태극기를 게양하고 애국가를 제창했으며 우리 정부의 지원을 계기로 재일동포 자녀들에게 국적 있는 교육을 실시하게 됐습니다. 이 학교는 일본 정부로부터 정규 학교로 인가받은 유일한 재일동포 교육기관인데 이번에 한국 학교임을 분명히 함으로써 재일동포 자녀들의 진학 문제가 해결됐고 조총련계 교육에 승리하는 계기가 됐으며 일본 사회에 우리의 국력이 북한 교류보다 우월하다는 것을 입증하게 됐습니다.